우리 중에 쥐새끼가 있대요.
나는 저 씨발놈을 죽이고 말 것이다.
진짜 바보구나. 넌 우리 학교 제일의 미친년이야. 역시 미친년답다. 뭘 어쩌라고 와서 이 지랄이야. 보긴 뭘 봐, 이 미친년아. 그 소리 아주 지긋지긋해, 이 개같은 년아. 아주 지랄을 하고 자빠져. 그냥 나가 들켜버려 그냥.
개대포 너 이 자식 진짜로 죽어볼래? 너 한 번만 더 우리 학교에 나타나면 그땐 진짜로 죽는다. 알았어? 웃기지 마 임마. 그게 네 학교냐? 우리가 다니는 학교니까 우리 학교지 임마. 학교도 안 다니는 이 학교에서 웬 지랄이야. 에라이 개주둥이만 못한 개대포야. 기밀주하고 자빠졌네. 내가 박치기한 기밀이야 임마.
지랄하네.